제십삼 과 기분과 감정 대화 일.
수진 씨, 요즘 잘 지내요?
네, 잘 지내요. 친구들이 많이 생겨서 재미있어요.
다행이에요. 중국에 와서 처음에는 좀 외로웠지요?
네, 지금도 몸이 아플 때는 좀 외로워요.
외로울 때는 어떻게 해요?
친구를 만나서 이야기를 많이 해요.
대화 이. 마크 씨, 요즘에도 많이 바쁘지요?
네. 일이 많아서 좀 힘들고 스트레스도 많아요.
그래요? 그러면 우리 저녁에 기분 전환하러 갈까요?
기분 전환요?
네. 노래방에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요.
그럴까요? 좋아요. 이따 봐요.